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24일 금요일 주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제가 조금 늦게 찾아뵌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실 백신 2차 접종을 하고 난 이후에 너무 상황이 안 좋아서 제가 하루 방송을 쉬고 그 뒷날부터 오전에는 방송을 했지만 계속 그 컨디션이 안 좋아서 병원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최근 들어 조금 또 무리를 했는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져서 다행히 오늘 주말장이라 오늘 지나고 또 한 이틀 쉬면 뭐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늦게 찾아뵌 점에 대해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FOMC 회의 결과가 시장에 나타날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질적으로 어제 그런 상황들이 시장에 그대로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골드는 약 1.2%대가 하락을 했고, 실버는 거의 보합대를 유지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제 여러 가지 이제 시황들이 많이 등락이 있었고, 시장이 각 평가하는 그 상황 시장마다 시황이 좀 틀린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제 증시는 이틀 연속 이제 반등을 했죠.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골드는 하락을 했고, 달러도 일부분 조정받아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실버는 거의 뭐 보합을 유지를 했고, 코인 시장도 거의 보합 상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선물 시장도 지금 보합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어떤 이런 시황이 계속 진행됐습니다. 어쨌든 FOMC 회의는 원래 예상했던 내용들이 나타났지만 증시는 거기에 반응을 즉각하고 있는 부분 같고, 나머지 전반적인 금융시장은 조금 더 지켜보자, 상황 변화를, 상황을 더 지켜보자 쪽으로 지금 시장이 흘러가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어제 그 달러가 일부분 이제 하락을 하면서 그 실버 쪽에서는 오히려 조금 반등을 했고, 뉴욕장에서 골드는 하락을 1.2%대 하락을 하는 이런 어떤 시황이 어제 연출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인 시장 자체는 뭐 그렇게 예상했던 대로의 어떤 내용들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뭐 어쨌든 지금 이제 국제 시세, 국내 시세부터 한번 체크를 해가면서 그 다음에 시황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국제 시세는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골드입니다. 1750불 77센트, 1g당 56불 29센트, 1kg당 56,288불 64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 어제 골드가 좀 조정을 받았는지 어제 시세보다 많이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어제가 29만 2천원인데 돈으로 오늘 아침에 28만 8,500원, 꽤 큰 폭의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내가 팔 때는 27만 1,500원, 어제보다 소폭 내렸습니다. 예. 1kg 바 소비자 가격은 7,693만 4천원, 7,693만 4천원. 어제가 7,797만 원이었는데 이것도 거의 100만 원대가 하락을 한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버는 국제 시세가 지금 현재 22불 64센트, 뭐 어제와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국내 시세 돈으로 살 때가 3,650원, 팔 때가 3,090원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1kg 바, 실버 바입니다. 1kg 바는 101만원, 어제가 101만 6천원인데 요거는 팔 때는 소폭 내렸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소폭 하락한 그런 국내 상황이고, 뭐 어제보다 실버는 비슷한 어떤 내용인데 그 왜 소폭 내렸느냐, 그거는 환율 영향입니다. 어제 환율이 1184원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1177원, 약 7원 정도 하락했습니다. 7원 정도 상당히 큰 폭입니다. 그래서 원 환율이 좀 하락을 했고, 또 전반적으로 골드, 실버 전반적으로 국제 시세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국내 시세는 조금 더 큰 폭의 하락이 있었다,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제 3일장을 가지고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 실버는 사실 어제 아침과 뭐 별반 차이가 없어요. 조금 더 하락을 하고 아침에 이제 아시아장에서 다시 반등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 현재는 어제 장보다 조금 더 소폭 상승해가 있는 어떤 그런 형태고, 골드는 어제보다 확실하게 지금 다운되어 있는 그림이 보이죠. 예. 어제 거의 보합세로 가다가 뉴욕장에서 바로 하락을 하는 이런 어제 골드 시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는 뭐 거의 지금 바닥, 어떻게 보면 지금 바닥을 찍고 있는 어떤 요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최근 들어서 뭐 골드 실버는 골드 실버 장이 아니라 달러 시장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달러의 흐름에 골드 실버가 시장이 많이 출렁거리는 그런 형태인데, 어제부터 달러는 이제 상당폭 상승을 했다가 이제 제자리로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90.097, 뭐 93.097 정도면 셉니다. 93포인트 정도면. 그런데 여기에서 최소한 91포인트 정도를 조금 더 하락을 해야 골드 실버가 상승의 어떤 그림을 잡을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달러, 강달러다. 달러 강세의 시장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원인은 이제 잘 아시겠지만 이제 테이퍼링에 관련된 어떤 형태가 관련된 어떤 영향이다. 요렇게 볼 수 있고요. 미 증시는 이틀 동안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그제도 상승했고 어제도 미 증시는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저번 주, 그러니까 이번 주에 뭐 저희들은 국내에서 시장이 시황은 안 썼지만 해외 쪽은 시황이 있어서 그 미 증시가 상당히 월화수 많은 이제 하락세가 있었는데 그것을 만회하는 그러한 어제까지 이틀 동안 상승하면서 그걸 하락한 부분을 만회하는 어떤 이런 형태가 이루어졌고요. 오늘 아침에 지금 뭐 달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하락해서 어제와 거의 비슷한 형태의 뭐 보합장으로 지금 가고 있고, 미 국채 수익률이 어떻게 보면 폭등했습니다. 어제가 1.30인데 오늘 아침에 1.427입니다. 예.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1.427, 1.427, 1.4포인트대, 상당히 오래간만에 1.4포인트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채권 수익률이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선물 시장에서 골드 실버는 뭐 상품 거래소 시장은 별반 차이 안 납니다. 아직까지 선물 시장에서는 좀 헤매고 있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그 실버 선물 시장입니다. 등락이 엄청나게 심했죠. 반등했다가 뭐 이런 어떤 요런 형태들이 얼마나 시장이 지금 현재 많이 출렁거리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형태고, 이제 유로화 같은 경우에는 뭐 어제 달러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유로화는 반등을 했겠죠. 예, 반등을 해서 유로화 전체 전반적인 어떤 시장에서 골드 실버에 좀 힘을 보탰지만 이 정도 부분 가지고는 아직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환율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1177원, 어제보다 7원이 떨어졌습니다. 7원의 차이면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오늘 아침에 44,470불, 이더가 3,100불. 뭐 어제와 뭐 비트는 소폭 상승을 했고 이더도 한 100불 정도 상승을 했는데 뭐 큰 어떤 상승은 아니고 거의 박스권에 있는 이런 형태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시황은 지금 뭐 FOMC 회의 결과 이제 어제 하루 지났기 때문에 FOMC 결과가 시장에 어떻게 이제 나타날 건지를 지금 주목하고 있는, 서로 눈치 게임하는 어떤 이런 어떤 양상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그 미 주간 실업보험 청구 결과가 이제 나타났는데 35만 1000명, 예상보다 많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는 지금 미국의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이 크다. 그 다음에 뭐 태풍, 허리케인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미국의 그 또 허리케인이 상륙해서 그런 여러 가지 영향이 내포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제조, 마켓 제조 PMI 지수가 5개월 중에 가장 저점에 왔다. 저점이다. 5개월 이내에 가장 저점을 기록했다. 그 다음에 서비스 PMI 지수도 14개월 14개월 내에 최저점이다. 어쨌든 미국은 변이 바이러스 영향이 지금 이제 굉장히 크게 경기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8월달 경기 선행지수가 전월보다 0.9% 상승을 했었다라고 그 예상보다 상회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좀 약간의 이중적인 구조인데, 경기 선행지수는 조금 상승으로 나타났는데 9월 달에 제조업 지수는 좀 떨어지는, 그 다음에 실업보험 청구수도 늘어나는 요런 애매모호한 어떤 그런 지금 지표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3, 4분기 쪽에서는 어쨌든 경기가 둔화될 것이다라는 건 이미 예견을 했고, 4, 4분기에 좀 경기가 살아남지 않겠냐 요렇게 봤는데, 지금은 상당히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주간보험 청구, 그 실업보험 청구 부분이 이제 전체적으로 고용률하고 직결되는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안 좋게 나온 어떤 요런 현상이 있지만, 8월 달에 또 경기 선행지수는 또 상승을 하는 이런 애매모호한 어떤 내용이 나온 것 같습니다.
BOE 영란은행이죠. 영국은행, 연방은행에서 기준금리 동결하고 자산 매입 프로그램 그대로 유지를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경기 전망은 하향세로 돌아서 분석했다. 이렇게 오늘 뉴스가 나왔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지금 경기가, 전 세계 경기가 변이 바이러스 영향으로 지금 하락세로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아직까지도 뭐 테이퍼링을 영란은행도 마찬가지 프로그램, 지금 현재 자산 매입 프로그램 그대로 유지를 하고 금리도 그대로 유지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미국이 테이퍼링을 하는 그 시점에서 영란은행이나 EBC 유럽 은행이나 그 똑같이 어떤 그 이 테이퍼링의 절차를 밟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는 지금 경기 전체적인 시황을 봐서는 아직까지 이 경제는 둔화 상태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미국의 고용률은 지금 이제 조금 상황이 조금 안 좋아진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퍼링을 이제 어쨌든 11월 달 FOMC 회의 끝나고 난 다음에 테이퍼링을 어떻게 한다라는 로드맵을 제시하게 돼 있는데, 어쨌든 조금 더 11월 달 거기 나올 때까지는 또 약간 혼조세 시장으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뭐 그 골드 실버 시장 어제 이제 결과적인 내용이지만 뉴욕장에서 골드가 이제 하락을 했단 말이죠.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시장, 주말 시장 극히 뭐 좋게 안 보입니다. 좋게 안 보이는데 기술적인 반등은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골드 실버 역시 지금 달러 강달러에서 달러 강세 속에서는 상승의 어떤 부분으로 돌아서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주말 잘, 잘 마무리하시고 잘 지켜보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뭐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조금 늦게 찾아뵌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백신 2차를 맞고 난 다음에 가장 지금까지도 입맛이 잘 안 돌아오고 있는 약간 그런 부작용을 제가 겪고 있고, 이 먹는 것이 좀 불편하다 보니까 컨디션 조절이 상당히 안 되는 이런 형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이틀 동안 또 쉬고 하면서 컨디션을 다시 찾아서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9월 24일 금요일 주말장 오늘 잘 지켜보시고 오늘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